테슬라 일 차 상승하고 봐봐. 이 차 상승이 봐봐. 테슬라가 일 차 상승이 지난번에 너무 시끄럽잖니. 이천이 년에 상투 쳤잖아. 그래가지고 사백 불에서 백 불 왔다가 여기 책이 그때 많이 나왔잖아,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이번에 또 올라오니까 여기 또 테슬라 또, 아따 겁나 본다, 테슬라에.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하면 시세가 많이 나면 나스닥은 우상향이 하더라도 종목별로는 못 가는 건 못 간다는 거지. 자, 아이온큐가 저번에 한번 미쳤었잖아. 근데 이번에 다시 올라오는데 엄청난 시세를 내잖아. 시세가 많이 난 걸 꼭까지 다 먹어야 되냐? 자, 지난번에 이게 카카오야. 십칠만 삼천 원. 이게 우리가 이거 이만 원대부터 계속 사갔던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여기 십칠만 원 간데 더 간다고 떠들면 뭐하냐? 삼만 원 왔잖아. 적당히 올라가면 칠 부 능선 십만 원 넘어가면 돈 조심을 하고 내려서야지. 너무 이격 나면 들어오는 거야. 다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삼성전자도 보면은 이거 하나만 보라고, 하이닉스도 보라고. 적당히 올라가면 내려온다니까. 여기서 까불면 적당히 올라가면 내려온다니까. 자, 적당히 올라가면 내려온다는 거. 니들이 이거 오십 퍼센트 빠지면 참겠니? 일억 원어치 샀는데 오십천만 원 나오면 참냐고 손절매하고 톡까지. 그러니까 니들은 어디서 사는 거니? 맨날 높은 데 사서 얕은 데 팔고 떠나는 거 아니야. 삼성전자 보라고. 멀면 안 된다니까. 우리가 여러 데 왔을 때 팔 분 능선에서 이게 구만 육천 원 같지만 여기 한 팔만 원, 구만 원대에서 내렸었어도 잘한 거야. 구만 원, 팔만 원. 근데 차트가 잘 보면요, 봐봐. 고점의 차트는 이평선이 말을 해. 위험해 알고 말을 한다니까. 이평선을 보면 기타줄이 정리가 잘 되면 조정 들어오지. 기타줄이 정리가 잘 되면 조정 들어오지. 기타줄이 정리가 잘 되면 조정 들어오지. 이 말을 알아들어야 돼. 손가락이 쫙 벌어지듯이 벌어지면 조정이 온다 이거야. 이러면 사람들이 다 미쳐버리잖아. 다섯 손가락을 잘 보라고. 요렇게 됐을 때는 바닥엔 이동평선이 어때? 뭉그러져 있어. 뭉그러져 있어. 바닥을 보면 뭉그러졌다고 주먹을 쥔 것 같아. 그렇지. 정배열과 역배열이지. 존니가 이번에 테슬라 올라오니까 테슬라에 강의를 했더라고. 장기 투자하랬잖아. 여기서 장기 투자하라 했다. 사백 불짜리가 장기 투자한다고 백 불 오면 참을 수 있냐? 에코프로 비엠 이것도 거지 됐잖아. 이거 에코프로 이거 봐라. 오십팔만 원에 지금 십만 원대 들어왔다. 십만 원대. 봐라. 오십팔만 원대 사십만 원까지만 따라갔어야지. 그지? 시세가 추세를 끝나고 나면 톡 가야 돼. 현대중공업이나 현대조선, 삼성중공업보다 부품주가 마지막에는 더 잘 간다. 부품이 난리가 날 것이다. 이제 시작이다. 부품은 이제 시작이더라고.
머스크가 소송을 당했다는 뉴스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트위터 지분 확대를 공개하지 않은 머스크에게 소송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증권거래위원회는 일론 머스크를 고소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낮은 가격으로 자신의 입지를 구축하기 위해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 사실을 공개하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해당 기관은 워싱턴 디씨에 있는 연방법원에 제기한 불만 사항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 완료하기 몇 달 전인 이천이십이 년 초에 회사 지분 오 퍼센트 이상을 인수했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공개하라는 마감일을 고의로 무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백 배 주식하는 그런 좋은 주식들은, 그것도 수십 년 갈 주식들은 씨이오가 도덕적이다는 거지.